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이에스엠알 키보드 타워를 해볼 건데요. 아니, 아니, 왜 와이파이가 안 터져? 어, 다시, 아예 연결 오류, 어, 뭐야, 됐잖아. 오늘 에이에스엠알 키보드 타워를 해볼 건데요. 이번에는 제 말 없이 할게요. 말 없이 키보드 타워를 해볼게요. 왜냐면 키보드 소리 진짜 좋아가지고 지금 제 말, 제 소리를 듣는 것보다 이 키보드 소리를 듣는 게 더 좋습니다. 어쨌든 시작할게요. 포인트로 가야지. 아, 아 맞다. 아까 전 완전 맨, 아, 나 이거 다 깨가지고 나 그거 보여주고 싶었는데 못 보여주겠네요. 왜냐? 제가 이거 계정을 바꿨어요. 원래 이름은 이름 스마일 그대로지만, 아, 제가 스마일 계정을 바꿨거든요. 근데 지금도 계정 또 바꿨어요. 근데 그때 스마일이지만 그, 그, 그 이제 마지막에 그 숫자를 원래 제가 공구공공공이었거든요. 지금 공구 뭐더라? 아, 몰라, 그냥 뭐. 아, 아, 살려줘. 아, 고마워. 왜 저래? 아, 이렇게 점프해버려가지고. 아, <laughs> 떨어질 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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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데미지를 아끼세요. 얘 뭐라는 거야? 제가 아까 전에 어떤 얘랑 무슨 아주 이거 키보드 대결을 아주 막, 막 해가지고. 잠시만요. 응, 응. 잠시만요. 아, 완전 밝죠? 조금만 내리자. 됐다. 이제 다시 할게요. 이거 키보드 소리 너무 좋지 않아요? 키, 제가, 제가 그 막 제목사 그런 거는 잘 못하지만 키보드 타워는 진짜 잘해요.
제가 연습을 두 번만 했거든요. 근데 키보드 타워에서는 뭔가 그냥 뭐 점프하고 뭐 그냥 뭐 그냥 뭐 그냥, 그냥 뭐 아파트먼트 같은 것도 없고 뭐 두두두두 같은 것도 없고 뭐 그냥 뭐 그냥 뭐 그냥 뭐 그냥 그냥 뭐 뭐 그냥 키보드 타워 힐링하면서 소리 듣는 거니까 쉽겠죠? 이 타워 겁나 강추합니다. 이, 제가 이 타워 해봤거든요? 근데 이게 타워 키보드 소리도 겁나 좋고, 그리고 이게 꽤 쉬워가지고 하기 편하고, 어, 어쨌든 엄청 재밌고, 이게 유튜브 하는 분들은 이걸로, 이걸로 에이에스엠알 찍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어제 이 게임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때가 어제라 가지고 그때 제가 시험도 보고 장염도 걸리고 막 토하고 막 설사하고 막 어, 괴로워하고 손 따고 약 먹고 엄청 그 고생해가지고 그때 또 이제 마지막에 로그, 로그인했거든요. 근데 계속 오늘 하루만 생각하면 에, 너무 아프고 시험도 또 망친 느낌이 나고 해가지고 너무 계속 오늘 하루만 생각하면 이유가 없이 계속 눈물이 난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때 마지, 뭐지? 그때 마지막에 진짜 엄청 슬펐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타워도 잘 못하게 되고 그래서 음, 타워도 못하고 막 이랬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뭐 이제는 뭐 이제 tension up이 되니까 뭐 뭐 뭐 그냥 뭐 그냥 뭐 기분이 좋네요. 이 타워도 잘, 뭐 타워도 잘 되고 뭐 좋네요. 타워가 잘 된 건가? 어쨌든 이 타워 완전 강추하고 이거 만드신 제작자 이거 만들어주셔서 겁나 감사합니다. 여기 제작자님 댓, 댓글에 어, 제작자님 내 영상 보고 댓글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제작자 겁나 착해요. 이렇게 쉽게 만들면서도 이게 키보드를 거침없이 막 해놓고 사다리에다가 그 키보드 붙이고 어, 요, 어 그리고 어떤 키보드에서는 어떤 사다리에서 키보드가 붙여져 있지만 어떤 키보드에서는 사다리가 안 붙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
이제부터 여기 뭐 이거 그 물 키보드 소리 겁나 좋아요. 와, 대박. 이렇게 출렁거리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아, 이렇게 봐봐요. 이렇게 이게 구름 키보드도 엄청 포근한 느낌이 너무 좋은데 뭐지? 뭐지? 나 길을 잘못 온 건가? 뭐요? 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미 내가 세이브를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해놓고 떨어졌거든. <laughs> 아, 소리 너무 좋아. 바로 할 수 없나? 네. 아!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세이브가 있잖아. 아! 응? 아, 일단 세이브를 해놔야지. 그래 더 많이 갈 수 있어. 레벨 오! 물과 구름.
근데 이것보다 더 긴 영상이 보고 싶다면 제 채널에 들어가셔서 그냥 뭐 그냥 제 채널에 들어가셔서 에이에스엠알 키보드 영상 긴 영상 그거 그, 그 영상 누르시면 더 긴 영상을 볼 수 있어요. 저 지금 현재 구 분 동안 이렇게 처음부터 여기까지 갔는데 어때요? 좀 잘했어. 아니, 왜 아니, 아니 여기 구름은 쉽잖아요. 제가 마지막에 얘 마지막 쪽이 엄청 어렵거든요. 그래서 킬블록, 이게 데미지 블록도 아닌 킬블, 킬블록 때문에 겁나 아파요. 여기 원래 데미지 블록만 있어서 쉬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킬블록도 있어가지고 좀 어렵네요. 근데 내가 초보라서 어려운 거지 고수들은 겁나 쉬워해. 어? 길이 여기구나. 내가 초보라서 어려운 거지. 고수들은 길도 잘 알고 엄청 쉽다고 난리를 쳐. 어? 깜짝이야. 이제부터 말을 안 할게요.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난이도가 엄청 많이 올라갔어요. 진짜 진심으로.
안 돼요. 제발 기다려주세요. 아, 진짜.
저 이거 긴 영상 못 만들겠어요. 그냥 이거 이거 길게 찍을 테니까 긴 영상은 굳이 안 보고 긴 영상은 안 만들 테니까 그냥 이거 길게 봐주세요. 이거 좀, 좀 이따 이거 사요나라 할 거예요. 응? 어? 깼다! 아! 어, 뭐야? 우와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어떤 식으로 쓰는 거야? 아! 깜짝이야. 올라갈래다. 저, 게, 슴, 코코코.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이라 제가 이렇게 이런 걸 잘해요. 잼민이들은 로블록스 잘하잖아요. 이게 뭐야? 어? 뭐지? 어.
예. 얘들, 얘들아, 나 깼어. 얘들아, 날 봐줘. 얘들아, 날 봐주라고. 얘들아, 언니 오빠들, 동생들아. 아, 나한테 동생이 없겠다. 이거 유. 얘들아! 아, 나한테 다 언니 오빠들이구나. 이게 엄마 폰이라 제가 일 학년이잖아. 근데 엄마 폰이니까 쩐 사람들은 다, 다 열네 살 넘어요. 어쨌든 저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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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, 귀여워. 근데 스피너 어떻게 뽑아요? 야, 나 왕이다. 이게 뭐야? 아! 어디 갈까? 음, 저 이거 다 할 거예요. 근데 이거 안 할래요. 이거 제가 해봤거든요. 좀, 조금 난이도가 좀 높아요. 이제는, 아니, 나 그냥 일반 타워, 모로 타워, 토끼 타워 어때요? 그러니까 토끼 타워부터. 토끼 타워 소리 너무나 좋다. 다 깨야지. 여기서부터 내려야겠다. 뭐지? 길이 어디예요? 음, 아.
와, 주작으로 나 다 깼다. 아! 잠시만. 다시. 됐다. 이게 거친 타워였구나. 이제 워터 타워를 할게, 해볼게요. 이게 워터 타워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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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게 워터 타워는 짜, 제가 해봤거든요? 근데 짧아서 이거는 이거 무지개 빠, 카페 안 하고 해볼게요. 네, 토끼타워. 네, 토끼타워. 토끼타워도, 토끼타워도 꽤 짧거든요? 그래도 뭐. 죄송합니다, 토끼타워님. 오케이. 벌써 여기까지 왔잖아요. 제가 많이 온 게 아니라 이게, 이게 짧아서 제가 많이 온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. 엄마? 어. 안녕히 계세요.